네, 안녕하세요. 섭쌤입니다. 선생님 많이 보고 싶었죠? 어, 오늘은 선생님이랑 화석과 지질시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오투 책은 지질시대와 환경, 지질시대의 환경과 생물 페이지를 펴시면 되고요. 어, 바로 본격적으로 수업 내용으로 들어가서 보면 지질시대, 그러니까 우리 지구가 탄생하고부터 지금까지 역사를 좀 배우는 건데 어, 사십육억 년 전 지구가 탄생한 후부터 현재까지의 기간이다 라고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지구의 나이는 몇 살이다? 사십육억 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현재까지. 근데 이건 교과서 출판사별로 조금 달라요. 어떻게 좀 다르냐면 어, 인류 탄생, 탄생의 전까지라고 설명하는 데도 있고, 어, 선생님도 네이버 백과사전들 이렇게 찾다가 보면은 어, 현재까지라고 하는 데도 있고 인류 출현까지라고 하는 데도 있고 좀 다르니까 학교 선생님이 말하는 대로. 근데 아마 보통 현재까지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 인류라고 하는 건 언제 태어났냐면 여기 끝에 있는 신생대에서 우리 인류가 출현을 하게 돼요. 근데 그럼 그 전에는 원시인조차 없었던 거야. 그 예전에 막 벽화 막 이렇게 막 그리고 했던 그런 사람들조차 없었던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먼 시간이죠. 그럼 이 시간 동안에는 이 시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걸 연구하기 위해서 과학자들은 화석이라고 하는 걸 연구합니다. 지질시대에 살았던 생물의 유해나 흔적, 유해는 사체, 그 생물의 사체가 될 거고 흔적은 말 그대로 흔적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공룡 뼈, 막 이렇게 쫙 나와 있는 뼈도 있지만 뭐도 있냐면 공룡이 남기고 간 발자국도 우리가 화석이라 그러죠. 그럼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여기서 죽어가지고 화석이 될 수도 있지만 선생님이 막 그 비가 오는 날, 비가 오고 그치고 나서 진흙탕을 막 걸어가다가 넘어졌어. 그래서 진흙에 선생님 얼굴이 그대로 이렇게 찍힌 거예요. 그럼 이것도 화석이 될 수 있냐? 될 수가 있죠. 근데 단 조건이 있어요. 오른쪽에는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 단단한 부분이 있어야 한다. 단단한 부분이 있어야 유해가 남을 수 있겠죠. 유해. 뼈가 있어요. 너무 말랑말랑해. 그럼 걔가 땅 속에 묻혀 있는 건데 그게 그대로 남아있을 수가 없다는 얘기고, 또 개체수가 많아야 된다. 개체수가 한 마리만 있더라도요 화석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개체수 한 마리의 그 동물이 화석이 될 확률이 어마어마하게 적겠죠. 그 모두 다 화석이 될 수 있으면 좋은데 선택받은 자만 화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유해나 흔적이 빨리 메모되어야 한다. 선생님이 넘어졌어. 그래서 얼굴 자국이 여기 땅에 생긴 거지. 그래서 아, 막 흙 털고 선생님 갔어. 근데 그게 바로 막 흙, 흙이 날라와서 묻어줬어.
선생님 얼굴 모양대로 막 이렇게 묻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시간이 지나서 이 화석이 될 수 있겠지. 근데 막 비가 와, 막 바람이 불어, 선생님 얼굴 모양이 생겼는데 막 다 막 섞이고 뭐하고 했어. 그러면 선생님 얼굴 모양이 없으니까 화석이 될 수가 없고요. 그다음 화석화 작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화석이 되는 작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화석화 작용을 빨리 받아야 되면 지각변동, 지진나 화산활동 막 폭발해. 그럼 여기 더 이상 화석이 만들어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각 변동에는 지진활동과 화산활동이 있는데, 여기서 화산, 화산이 분출하면 마그마가 밖으로 나오는 거잖아. 용암이 분출되고 마그마가 분출되는 거잖아. 뭐 마그마가 땅속에 있는 거고 용암이 흐르는 건데, 근데 용암이 지나가면 거기서 만들어질 수가 없겠죠. 따라서 마그마가 있으면 화석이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암석이라고 하는 건 세 가지로 나뉘어요. 화성암, 그 다음 변성암, 그 다음 퇴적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화성암은 뭐가 식어서 만들어지냐면 마그마가 식어서, 변성암은 이미 만들어진 암석이 열과 압력을 받아서 성질이 변한 거야. 퇴적암은 퇴적물이 쌓여서. 그럼 이렇게 나눠서 봤을 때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화성암에 화석이 있을 수가 있을까? 아무래도 없겠죠. 열과 압력을 받았대. 막, 막 뭉개지고 막 뜨겁고. 따라서 어, 화석이라고 하는 건 어디에서 발견되냐면 여기 선생님이 마지막에 쓴 퇴적암에서만 화석이 발견이 됩니다. 어, 아시겠죠? 그래서 화석의 예시나 화석의 이용 나오는데, 화석의 이용은 그 뒤에도 나오니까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내려서 이제 지질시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좀 나눠보면요. 크게는 지질시대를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어떤 시대냐면 화석이 거의 발견되지 않는 시대와 화석이 많이 발견되는 시대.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그래서 그냥 선캄브리아 시대가 뭐예요? 아, 그 시대는요, 화석이 거의 많이 발견되지 않는 시대라, 시대를 선캄브리아 시대라고 해요. 라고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석이 많이 발견되는 시대인데, 그만큼 화석이 많이 발견되다 보니까 다양한 생물들을 우리가 화석으로 찾아요. 그래서 여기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다 생자가 들어가죠. 생자, 생, 생, 생.
맞나? 몰라. 아, 창피해. 틀리면 창피하니까. 나의 생자를 쓰려고 했는데 생물. 생물할 때 생자거든요. 그래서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는 생물을 기준으로 고중신으로 나눠요. 그 전에는 생물을 나눌 수조차 없어. 화석이 없어서. 그 다음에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는 생물을 기준으로 나누더라. 그래서 지질시대를 구분하는 기준을 보면요. 지구 환경 변화로 인한 생물의 급격한 변화, 즉 화석의 변화야. 그 당시 우리 생물이 뭐가 살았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생물이 막 여기에서는 예를 들어서 막 강아지도 살고 악어도 살, 살고 고양이도 살았는데 어느 순간 강아지, 고양이, 악어가 싹 다 없어지고 말, 소가 태어나요. 그 전에 말하고 소가 없었어. 그럼 어? 이 시대 때는 뭔 일이 있었을 거야. 있었으니까 얘네는 다 죽어버리고 새로운 애 다 생겨났겠죠. 그런 생물의 변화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는 시대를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앞에 내용은 선생님이 좀 아까 설명을 한 내용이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선캄브리아 시대 고중신인데 앞에 있는, 앞에서 우리가 불렀던 순서대로 불렀던 애들 순서대로 시대가 길더라. 첫 번째. 그 다음에 어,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를 해서 하면요, 대략적인 연도도 좀 알면 좋아요. 오억 년 전, 오억보다 훨씬 전이다. 그럼 선캄브리아 시대고, 한 이억 오천에서 오억 사이다. 그러면 고생대. 그 다음에 육천육백만 년부터 이억 오천만 년 사이다. 중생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우리가 시대를 어떻게 구분하는지에서 나와 있는 설명인데, 처음에 이 그래프를 많이 좀 헷갈려 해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봐보면 여기 X축이 화석 A, B, C, D, E, F, G, 예를 들면은 뭐 사람, 고양이, 개, 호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나다라 마가 쌓여있는 땅입니다. 당연히 뭐부터 쌓였겠냐? 가부터 쌓였을까? 나, 뭐 아니면 마부터 쌓였을까? 이거 당연히 밑에 거부터 쌓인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 화석 A는요, 가가 쌓일 때도 나가 쌓일 때도 다가 라가 쌓일 때도 항상 있었어요. 근데 반면에 여기 화석 D는요, 라가 쌓이는 그 시기에서만 화석이 있어요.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뭘 알 수 있냐면, 어, 이걸 통해서 시대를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구분하냐? 생물종이 가장 급격하게 변한 때. 예를 들어 A, E, A랑 E 같은 경우에는요, 너무 오랜 세월을 살았어. 그럼 얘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시대를 구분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럼 누굴 기준으로 하냐면 보통 B나 D로 구분을 합니다. B나 D로.
그럼 여기에서 보면 가장 크게 두 개로 구분을 하거나 세 개로 구분을 하거나는 우리들 마음이야. 사람이 정하는 거야. 시대를 두 개로 할지 세 개로 할지. 그 예를 들어서 여기 시대를 두 개로 한대. 그러면 여기 바에서 라가 가장 적절하겠죠. 왜? B 죽어버리고요. F 죽어버려요. 멸종된다는 거지. 더 이상 그 생물은 살 수가 없다는 거야. 근데 D가 새로 태어납니다. 그렇다는 거는 가장 생물종의 변화가 큰 다와 라 사이를 우리가 지질시대를 구분하는 기준으로 정하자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이제 화석으로 지질시대의 환경을 알아내는 방법에서 이제 화석으로 알 수 있는 사실들이 이게 좀 나옵니다. 그래서 쭉 보면은 가장 대표적인 화석을 표준 화석과 시상 화석으로 하는데, 얘는 시험 문제에 정말 너무나도 잘 나와요. 그래서 한번 봐보면 첫 번째로 표준 화석은 뭘 알려주냐면 시대를 알려주는 화석입니다. 시상 화석은요, 생성 환경을 알려주는 화석이에요. 그럼 표준 화석이 되려면 조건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시대야. 얘가 옛날에도 살았는데 지금도 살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바퀴벌레, 걔는 엄청 오래 살았거든요. 선생님이 알기로는 고생대 때도 살고 있었던 걸로 알아. 그럼 바퀴벌레 화석, 선생님이 땅을 팠는데 바퀴벌레 화석이 발견이 됐네. 아, 얘는 어느 시대에 살았던 생물이니까 어느 시대야, 이 땅은 어느 시대에 묻힌 땅일 거야 라는 걸 알 수가 없어. 왜? 당장 엊그저께 죽었을 수도 있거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 생존 기간이 되게 짧아야 돼요. 첫 번째로 딱 그 시대에서만 살았어야 돼. 그래야 어? 이 화석이 발견됐어. 그럼 얘는 아, 얘는 그 시대에 살았던 그 시대에 살았던 생물이니까 이 땅은 그 시대에 묻혔을 거야 라고 알 수 있겠죠. 그다음 넓은 면적에 분포를 해야 돼. 왜? 얘가 어떤 특정 환경에만 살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얘가 그 정말 짤막짤막한 시기에 여러 군데 다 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얘를 신뢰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넓은 면적에 분포를 해야 된다. 두 번째. 그래서 정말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에 많은 그 표준 화석들이 나오죠. 삼엽충, 갑주어, 방추충, 암모나이트, 공룡, 화폐석, 매머드. 각각 시대별로 여러분들이 사진을 보고 얘가 어떤 생물인지, 어느 시대에 살았던 생물인지도 알아두셔야 돼요. 사진 좀 잘 기억해 두세요. 삼엽충은 생각보다 좀 많이들 알고 좀, 쉬, 좀 쉬워하더라, 사진 보면. 갑주어. 갑주어는 최초의 척추동물이고요. 척추동물이고 얘는 어류입니다. 어류. 공룡 다 알죠? 화폐석, 매머드. 그 다음에 살았던 환경까지 좀 써주면 고생대 때 얘네들은요 다 바다예요. 바다.
암모나이트 조개 껍데기가 생겼잖아. 바다. 화폐석도 바다. 근데 공룡과 매머드 같은 경우에 둘 다 육지에서 살았기 때문에 어느 시대에 어느 환경에서 살았던 생물인지 알 수 있겠죠. 근데 반면에 시상화석은 어, 생성 환경을 가르쳐줘요. 환경을 가르쳐주려면 옛날이랑 지금이랑 환경이 그렇게 많이 바뀌어서 살고 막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얘는 좀 어떻게 되냐면 생존 기간이 좀 길어야 우리가 좀 신뢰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좁은 면적. 여기서 면적이 좁아야 된다는 얘기보다는 특정 환경에서만 살아야 돼. 예를 들어 사람이야. 사람이에요. 사람 화석은 뭐 없지 않을까? 뭐 옛날에 우리 인류 조상을 제외하고는. 그럼 사람 화석이야. 뭐 예를 들어서 삼천 년, 지금 이천이십 년인데 한 삼천이십 년에 딱 사람의 화석을 발견했어. 어머 깜짝이야. 우씨 유골이네. <gasps> 뭐야 이거 <clears throat> 했는데 그럼 이 사람 화석이 이 사람이 살았던 환경을 가르쳐줄 수 있을까? 없죠. 왜? 사막에서도 사람 살고요. 그 다음에 남극, 북극에서도 사람 살아요. 네. 어느 지방에서도 사람은 살기 때문에 환경을 가르쳐줄 수가 없습니다. 바다는 아니겠지. 뭐 한 그 정도. 좁은 면적이 분포해야 된다. 그래서 추가적 참고적으로 하나 더 여러분들 써두시면요. 뭐라고 써야 되냐면 환경 변화에 민감해야 된다. 환경이 바뀌면요, 얘네들은 다 죽어야 돼요. 환경이 바뀌었는데 적응해서 살아. 근데 어떻게 환경을 가르쳐줘? 그래서 요런 보기도 같이 잘 나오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하며, 그 다음에 예시가 얘네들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어, 얘네 네 가지 정도, 적어도 요 두 가지 정도는 좀 외워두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고사리, 온난, 다습, 육지. 산호는 온난, 얕은 바다. 그다음 조개는 얕은 바다나 갯벌, 참나무는 온대 또는 열대 지역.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이 화석이 발견되면 어떤 환경이었는지까지도 같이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러면서 요 문제는요, 여기 플러스 사인 사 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그래프로 많이 나와요. X축, Y축은 바뀔 수 있는데 요런 그림으로 문제가 나오면요, 이거를 네 개로 나눠주세요. 그럼 네 개 칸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첫 번째 칸은 면적, 면적은 좁고 그 다음에 생존기간 위로 있으니까 생존은 좀 오래한 어떤 화석? 시상화석이 될 거고, 여기는 면적도 넓고요, 그 다음에 생존도 되게 오래 했어요. 그런 화석은 없죠, 우리가. 요 마찬가지 면적은, 분포하는 면적은 되게 좁고 생존도 되게 조금밖에 안 했어요. 그럼 우리가 쓸 수가 없어요. 반면 얘는 면적은 넓고 생, 면, 아, 면적은 넓고 생존 기간이 짧으니까 표준 화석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우고요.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화석으로 알 수 있는 게 아까 표준화석과 표준화석과 시상화석으로 뭐 시대, 환경 이렇게 알 수 있었지만 또 뭘 알 수 있냐면 과거의 수륙분포 변화. 이건 여러분들이 여기 이 그림 언제 봤냐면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일 학년 때 우리 대륙 이동이라고 하는 걸 배우면서 배웠거든요. 그래서 보면요, 식물인 글로소프테리스라는 화석이 여러 대륙에서 이렇게 다 발견이 돼요. 근데 지금 봐봐, 남아메리카 남쪽 엄청 춥겠지, 아프리카 개덥겠죠, 남극 춥겠죠, 호주 엄청 덥겠죠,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잖아, 인도. 뭐 얘네들이 환경이 다 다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모든 대륙에서 화석이 발견돼. 그 다음 그 대륙을 다 하나를 합쳐보니까 뭔가 연속돼. 아, 원래는 그러면 이 대륙들이 하나로 합쳐져 있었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다음에 과거 육지와 바다 환경. 얘가 아까 시상화석은 따뜻했는지 추웠는지 이런 기후까지도 좀 우리가 유추할 수 있다라고 하면 여기는 그냥 단순 육지였냐 바다였냐예요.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화석할 때 써줬죠? 화폐석은 바다, 어, 또 갑주어는 바다, 공룡은 육지, 매머드도 육지, 이런 식으로 육지인지 바다까지도 알아, 바다, 바다까지인지도 아셔야 하고요. 융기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아마 오른쪽 밑에 써 있을 텐데 융기 반대말은 우리가 침강이라고 합니다. 침강. 이게 뭔 차이냐면 융기는요, 지층이, 땅이 솟아오르는 걸 보고 우리가 융기라 그래요. 반면에 침강은 지층이 가라앉는 거, 어디로? 바다로. 이런 건 융기와 침강이라고 하고 지구과학 파트에서는 이 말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요, 바다에 살았던 생물이 화석이 육지에서 발견되면 화석이 발견된 지층은 바다 밑에서 만들어진 이후 수면 위로 융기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게 뭔 말이냐? 이게 예시로 나오는데 태백산지, 높은 산이지. 그 다음에 히말라야 산맥, 엄청 높은 산이죠. 근데 거기에 삼엽충하고 암모나이트가 발견돼요. 근데 얘네들은 아까 앞장에서 선생님이랑 했어. 어디 살았던 애들이다? 바다에 살았던 애들이다. 바다에 살았는데 왜 지금은 산 꼭대기에 있지? 얘가 막 거기까지 기어 올라간 거 아닐까? 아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원래 얘네가 살았던 당시 오억 년 전, 얘는 한 이억 오천, 이억 년 전, 애는요 바다였던 거예요 원래. 근데 시간이 몇억 년이 지나면서 지금은 산이 된 겁니다. 산. 그래서 어, 지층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오르고 내려간다라는 걸 알려줄 수 있는 증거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면요, 산호가 발견돼요. 산호, 유도, 산호는 뭘 알 수 있죠? 어, 환경만 알 수 있습니다. 산호가 <laughs> 언제부터 살았는지, 얘가 언제 살았던 산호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따라서 따뜻하고 얕은 바다였다가 C 보니까 삼엽충이 발견되네요. 삼엽충. 아, 얘는 고생대의 바다였겠다. B는요, 고사리가 발견돼요. 아, 얘는 따뜻하고 습한 육지야. 시대는 알 수가 없죠. 근데 이 삼엽충보다는 좀 나중에 태어난 애겠지. 왜 쌓인 게 좀 위에 있잖아. 그 다음에 A는 공룡. 아, 중생대의 육지겠구나 라고 알 수 있고요. 또 하나 더 이걸 통해서 삼엽충과 산호를 봤더니 바다였는데 고사리 공룡은 육지예요. 그럼 B와 C 사이에 뭐가 있었겠다? 지층이 융기가 되었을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네. 뒤에 개념 쑥쑥 문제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내신 쑥쑥 문제는 우리가 숙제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랑은 어, 진도를 좀 더 나가보도록 할게요. 지질시대의 환경과 생물 이렇게 해서 좀 나오는데 어, 여기에서는 선생님이 되게 설명할 게 많고요. 어, 필기할 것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보다 보자. 지금 사진 보면서 뭐야 이거? 뭔가 좀 밋밋하지? <laughs> 좀 밋밋하면 선캄브리아 시대고, 그 다음에 얘, 아, 아까 봤는데 얘 선생님 얘는 좀 잘 외우더라고 얘기했는데 어, 삼엽충이죠. 삼엽충이 있으면 고생대, 그 다음에 공룡이네, 중생대, 매머드네, 신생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대 하나하나 같이 선생님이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선캄브리아 시대에서 기후를 먼저 좀 보면요. 어, 전반적으로 온난해. 딴 데도 다 그래. 전반적으로 온난해. 항상 춥지 않아요. 말기에 빙하기 웬만한 데 다 있어요. 그냥 같이 어, 어, 선캄브리아 시대는 이래가 아니라 다른 데들도 다 전반적으로 온난하다가 말기에 빙하기가 있구나. 특이하면요, 특이하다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수륙 지각 변동을 많이 받았고요. 발견되는 화석이 매우 적어서 정확하게 알기가 어려워요. 음, 개인적으로 정확하게 알기가 어려운데 그렇게 왜 가르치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래서 보면 아까 선캄브리아 시대는 어떤 데라고 했냐면, 선캄브리아 시대는 화석이 발, 화석 발견이 잘 안 되는 시기. 발견 수가 되게 너무나도 적은 시기라 그랬어. 그럼 이거에 대한 이유를 알아야겠지. 이유 첫 번째는요, 일단 생물 개체 수가 적었어요. 생물 개체 수가 적었습니다. 지구 탄생한 것부터 시간이 점차 지나간 후야. 당연히 지금이 훨씬 많겠죠, 생물 개체 수가. 두 번째로 아직 단단한 부분이 없어요.
어, 껍질이라든지 혹은 뼈가 있어야 되는데 뼈는 우리 척추동물이 있죠. 척추동물. 이때는 아직 척추동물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요 밑에 나와 있지만 지각 변동이 많았어. 만들어지려고 해도 만들어질 수가 없는 환경이지. 이러한 이유에 의해서 선캄브리아 시대라고 한다. 그 다음에 이름에 대해서 선생님 티엠아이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고생대, 우리가 대, 우리가 몇 시, 몇 분, 몇 초 이렇게 나누는 것처럼 시대도 무슨 시대 다음에 또 좀 작게 나누는 게 있어. 그걸 기라 부르는데 고생대 맨 앞에가 캄브리아기라고 불러요. 캄브리아기. 그 다음 뭐 데본기, 페름기, 뭐 오르도비스기, 말기 뭐 이런 게 막 쫙 있는데 캄브리아기보다 좀 더 앞섰다. 먼저 선자를 써서 선캄브리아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어, 그냥 이름이 왜 저런가 해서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생물에 대해서 선캄브리아 시대를 알려주는 표준 화석이 있으면 좋은데 그 화석이 뭐냐면 <clears throat> 어, stromatolite예요. 스트로말라이트, stromatolite와 에디아카라 동물군, 이 두 가지가 선캄브리아 시대를 알려주는 표준 화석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당시 환경이 어떤지 좀 보면요, 바다에서 최초의 생명체가, 생명체가 출현하였다. 이거 우리 빅뱅 때도 얘기합니다. 왜? 뭐 때문에? 자외선 때문에. 자외선을 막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데? 오존층이 있어야 되는데 오존층이 없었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실제로는 오존층이 좀 얇게 있었대요. 그러니까 자외선을 다 막아주지는 못할 정도? 네, 오존층이 없다라고 하면 틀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너무 적고 얇았고 그다음에 자외선을 막아줄 수 없었기 때문에 오존층이 없었다라고 해도 어, 또 틀린 말은 아닐 거예요. 이거는 학교 선생님이 어떻게 얘기를 하는지 가서 한번 학교 선생님한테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광합성을 하는 남세균, 영어로 cyanobacteria라고 하는데 애의 출현으로 뭐가 증가하냐면 산소가 증가를 해요. 왜? 광합성이라고 하는 게 뭐야? 광합성이라고 하는 건 씨오투 플러스 에이치투오가 반응을 해서 씨 식스 에이치 십이 오 식스 플러스 오투. 그럼 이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남세균이 출현하기 전에는 뭐가 없었다라는 거야? 산소가 없었어요. 산소가 없었어. 그 다음에 이 산소가 출현을 해서 이 산소가 맨 처음에 바다에서 태어났을 테니까 바다에 쌓였다가 대기에 쌓이게 되는데 산소량이 증가하게 되면서 이제 나중에 뭐가 만들어지냐면 산소가 오존이 됩니다.
그래서 오존층이 만들어지게 되는 시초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단세포 생물과 원시 해조류가 출현했고요. 최초의 다세포 생물도 출현을 하게 됩니다. 단세포 먼저 출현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네 둘 표준 화석으로 넘어가서 보면 얘는 가장 오래된 생물의 흔적, 남세균이 여러 겹으로 쌓여 만들어진 퇴적구조랍니다. 가장 오래된. 어? 그럼 에디아카라 동물군도 표, 어, 선캄브리아 시대의 표준 화석인데 얘는 오스트레일리아의 에디아카라